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통하여 사랑의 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언급이 됩니다. 사실 이 본문을 읽다 보면 이혼이라는 것에 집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이혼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랑의 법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아내에게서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남편이 그 아내를 기뻐하지 않으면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를 집에서 내보내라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모세가 선포하는 이 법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독단적인 기쁨을 위해서가 아니라 단순히 피조물을 통제하고 다스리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랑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자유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대 사회 속에서 무시받고 천대받고 이유 없이 버림받았던 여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이혼 증서를 작성하여 합법적으로 이혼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러한 법으로 인해 아내의 명백한 결함이 없다면 아내를 집에서 내쫓을 수 없었으며 또한 이혼 증서를 작성하기 위해 부부의 관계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마음을 다시 돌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그 한 사람을 어떻게든 보호하고 살리시길 원하십니다. 남편이 아내의 수치스러운 일로 인하여 이혼을 결심하는 장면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관계를 혼인 관계로 비유하십니다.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의 불결한 행동은 에덴 동산이라는 그 하나님과 늘 함께 누리던 장소에서 쫓겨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하지만 쫓아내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와 동시에 구원의 길을 준비하시고 또 보호하시고 사랑으로 보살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모습은 아내들이 이혼 증서를 받고 집에서 쫓겨나도 인간으로서 또 여성으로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해주고 또 모든 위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하나님의 사랑의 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분의 법을 우리에게 무자비한 잣대로 들이밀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스스로가 희생하시고 참으시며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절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고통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증명됩니다. 인간을 사랑하심으로 그분의 법을 무자비한 잣대로 들이밀지 아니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독생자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인류의 죄를, 죄의 대가를 대신 지시고 생명까지 내어주시면서 인간을 사랑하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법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 개개인에게 있음을 믿음으로 우리 개인이 죄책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자유롭게 되어짐을 경험할 뿐 아니라 남편에게 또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이웃에게 그 거저받은 은혜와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 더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부부관계는 서로를 기쁘게 해줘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일 절에서 아내가 이혼을 당하는 이유가 남편을 기쁘게 하지 못했다는 점과 오 절에서 남편이 결혼 후 일 년간은 군대도 가지 말고 집에서 최선을 다해 아내를 기쁘게 해줘야 한다는 점을 같이 보면 부부는 서로를 기쁘게 해줘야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남편이, 아내가 왜 나를 기쁘게 해주지 못할까라고 생각하며 서로를 향해 질타하며 상처를 입히고 또 받으며 관계가 깨지는 과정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때때로 이러한 현상들은 결혼 생활을 불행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스스로가 남편과 아내를 기쁘게 해줘야 할 주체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기쁘게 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아내가 남편을 기쁘게 하고자 최선을 다할 때 아름다운 부부 생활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나요? 남편과 아내를 바라보며 서로 스트레스를 받고 상대방이 나를 채워주지 못함에 속상하고 분노함으로 시작하고 있나요? 아니면 내가 오늘 어떻게 나의 아내를 또 나의 남편을 기쁘게 할 수 있을지를 상상하고 기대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나요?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가 주체자가 되어 상대를 기쁘게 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친히 이 땅에 화목, 화목 제물로 오셔서 모든 사람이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를 받기만 해도 충분하신 하나님께서 화목해 하시는 주체자로서 그분의 모든 것을 비우시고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자녀들을 기쁘게 만드시고 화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의 법을 기억하고 따르며 화목해 만드는 자, 기쁨을 주는 자로서의 책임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가득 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